믿음, 성실, 충성, Steady, 계속하다 다섯 번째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어제는 제사장이 계속하는 일을 강조했고 오늘은 바리새인 서기관이 계속하는 일을 강조하겠습니다. 지금 우리는 바리새인과 서기관이 예수님을 대적했기 때문에 또 예수님도 그들을 독사의 자식 회칠한 무덤 소경으로 정죄하셨기 때문에 나쁜 사람으로 여깁니다. 예, 맞아요. 예수님 당시 종교 지도자는 정죄의 대상입니다. 그런데 강조점은 원래 바리새인, 원래 서기관이 했던 일, 원래 바리새인이 만들어진 원래 의도입니다. 본문의 성실로 하면 성실의 문자적인 뜻인 계속함으로 하면 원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특징이 성실하게 계속하는 사람들입니다. 그걸 잃어버려서 그렇지 원래의 의도는 선한 의도였어요. 제사장은 직업과 같습니다. 어제 강조한 대로 하루 종일 뭔가 할 일이 있는 사람들, 그 일을 매일 반복하는 것이 제사장입니다. 반면에 바리새인은 직업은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바리새인이었죠. 바울의 직업은 텐트 메이킹, 천막 만드는 직업입니다. 곧 바리새인은 자기 직업 생업을 가지고 있되 율법을 잘 지키기 위해서 몸부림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바리새인이란 말 자체가 구별된 사람, separated를 말해요. 바리새인은 신구약 중간기 사백 년에 생겨납니다. 말라기와 마태복음 사이가 사백 년인데요. 이 말라기는 페르시아 제국 때이고 마태복음은 로마 제국 때입니다. 그 사이가 헬라 제국, 그리스 제국이에요. 신구약 중간기에 그리스 제국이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되면서 그리스의 언어, 문화, 종교가 이스라엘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 종교로 하면 신약 성경에 그리스인의 신인 제우스, 헤르메스, 아데미 등이 나옵니다. 이름으로 하면 유대인인데 그리스식 이름을 가진 유대인들이 있어요. 디모데가 대표적인 예이죠. 디모데, 그리스 이름입니다. 또 예수님으로부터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 성경 최대 암송 구절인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들은 니고데모, 유대인인데 니고데모, 니코디머스, 그리스 이름입니다. 또 사도행전 초대교회 일곱 집사 이름이 전부 다 그리스인 이름이에요. 스데반이 대표적인 이름입니다. 그리고 그리스의 운동 경기도 유대인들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바울이 허공을 치지 아니하며 그리스의 권투 경기를 말하고 푯대를 향한다, 달리기 경기를 비유하여 말하는 겁니다. 그 그리스 운동 경기에서 나온 것이 올림픽이죠.
당시 그리스 운동 경기는 남자들만 했고 옷을 다 벗고 했습니다. 유대인들도 그리스 운동 경기를 하기 시작을 해요. 옷을 다 벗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할례한 것이 드러납니다. 그걸 유대인들이 부끄럽게 여겼습니다. 곧 유대인으로 사는 것이 그리스 식민지에서 부끄러운 일이 되어 갔어요. 강조점은 그런 그리스의 문화 영향을 받게 되면서 그러면 안 된다. 그리스에 우리가 영향을 받고 문화에 종속되면 안 된다. 하나님의 율법대로 말씀대로 더 잘 살아드려야 된다라는 무리가 생겨난 겁니다. 그게 바리새인입니다. 곧 좋은 의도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바리새인은 존경받는 위치에 있었습니다. 니고데모도 바리새인이었고 예수님이 니고데모를 향해 이스라엘의 선생, teacher라 말씀을 하셔요. 너 존경받는 자 아니냐 이런 뜻입니다. 또 바리새인인 바울도 자신을 바리새인인 것을 좋은 의미로 말을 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내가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다 말을 하죠. 이건 내가 나쁜 놈 중에 나쁜 놈이었다가 아니라 그 누구보다도 율법을 잘 지키려고 노력했다를 표현하는 겁니다. 곧 바리새인만큼 율법대로 살려고 노력한 사람이 없었다를 말해요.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로 하면 바리새인은 일주일에 이틀을 금식한다고 말합니다. 유대교에서는 월요일, 목요일에 금식했다라고 해석을 해요. 평생 그렇게 일주일에 이틀을 금식하며 삽니다. 본문의 성실로 하면 성실한 자들이죠. 그리고 박하회향 근채에 십일조를 했다고 말합니다. 이 박하회향 근채는 이 작은 단위의 식물입니다. 비유로 하면 어느 바리새인이 옥수수 농사를 짓는다고 해보세요. 옥수수 백 가마가 수확이 됐습니다. 그러면 열 가마를 십일조로 드린다 정도가 아니라 정확하게 옥수수 하나씩 일일이 다 세서 정확하게 십일조를 드리는 그 실천이 박하회향 근채의 십일조입니다. 그 성실하지 않으면 할 수 없는 일이 바리새인의 일이었어요. 물론 예수님이 정죄하셔서 나쁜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원래 바리새인의 의도는 누구보다도 율법대로 말씀대로 잘 살려고 했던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리스 문화 종교로부터 자신과 이스라엘을 지키고자 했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도 그들의 실천은 인정하셨습니다. 바리새인의 의보다 더 낫지 아니하면 결코 천국에 못 들어간다 하셔요. 더 결코라는 부사를 예수님이 쓰십니다. 이때 바리새인의 의는 그들의 실천입니다. 영어 성경으로 하면 You must obey God's commandments.
Better than the Pharisees and the teachers of the law obey them. 으로 하나님 말씀에 obey, 순종하는 것이 바리새인보다 나아야 된다 하셔요. You are more faithful than the teachers of the law and the Pharisees in doing what God requires. 로 faithful, 본문의 성실이 faithfulness로 번역되는데 바리새인들의 faithful보다 더 나아야 천국 간다, 그렇게 말씀하셔요. 곧 예수님도 그들의 실천을 인정하십니다. 그래서 바울이 내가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다 라는 것은 그만큼 열심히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했다, 실천을 말하는 거예요. 적용하면 신앙생활 대충 하면서 예배 드리다 말다 하면서 천국은 가겠지, 설마 내가 천국 못 가겠어, 그런 신앙에 대해 예수님은 강력 경고하십니다. 입으로 주여 주여 하는 자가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 간다 말씀하셔요. 본문의 성실로 하면 신앙생활 불성실하게 하면서 천국 갈 수 없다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물론 믿음으로 천국 갑니다. 행위로 천국 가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행함이 없는 믿음으로 천국 가는 것도 아닙니다. 야고보서가 그걸 말하죠. 예수님도 그런 차원의 강조를 하십니다. 보통 야고보서는 행함을 강조하고 로마서는 믿음을 강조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맞아요. 그런데 믿음을 강조하는 로마서에도 분명 행함을 강조합니다. 로마서 이 장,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분명 일 장에서, 로마서 일 장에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여김을 받는다 해놓고 바로 다음 장 이 장에서 율법을 지켜야 의로워진다 라고 로마서가 말을 합니다. 그 로마서도 행함을 강조해요. 물론 구원의 조건으로서의 행함이 아니라 구원받은 자의 응답으로서 행함을 강조합니다. 야고보서도 마찬가지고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에 온 청교도 퓨리탄들도 마찬가지이에요. 내가 구원받았다는 것을 어떻게 아느냐? 너의 행위가 증거한다 이에요. 한국 속담으로 하면 아궁이에서 불을 떼야 굴뚝에서 연기가 나죠. 굴뚝에 연기가 안 나는데 아궁이에서 불 뗀다는 것은 거짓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그리스 문화, 세상 문화에 대해서 바리새인들이라는 종교적 실천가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 바리새인 중에 율법을 필사하는, 손으로 쓰는 자들을 서기관이라고 불렀습니다. 지금처럼 인쇄술이 없기 때문에 당시는 이제 필사, 손으로 직접 써야 됩니다. 전술한 대로 율법을 잘 지키기 위해 노력했던 자들이 바리새인이었고, 그래서 율법을 적어서 또 파는 사람들이 서기관이었어요. 당시는 종이가 없었습니다. 양의 가죽을 종이처럼 얇게 펴고 그 위, 그 양 가죽을 두루마리로 길게 붙여 만들었습니다. 그 종이처럼 얇은데 양의 가죽이고 두루마리로 길게 되어 있어요. 강조점은 한 글자라도 쓰다가 틀리면 처음부터 다시 써야 됩니다. 두루마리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글자 크기도 똑같아야 됩니다. 요새식으로 하면 컴퓨터 인쇄하면 똑같은 글씨체로 글자로 나오죠. 그런 식으로 글씨를 써야 했던 것이 서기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죠. 그러니까 지금도 이스라엘에서 성경을 필사해서 팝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 옆 회당 랍비가 제게 해준 이야기인데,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모세 오경 율법을 각 회당이 두루마리로 가지고 있는데 오만 불 정도 한대요. 그 서기관이 하는 일이 고도의 집중력을 가지고 성경을 필사하는 일이었습니다. 성실로 하면 성실해야 할 수 있는 일이에요. 그렇게 바리새인 중에 서기관들이 율법을 필사했습니다. 누구보다 말씀을 가까이 하고 늘 말씀을 읽고 쓰는 자이죠. 그래서 말씀을 가르치는 자들도 됩니다. 예를 들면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로 하면 어떤 것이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느냐를 누가 해석하고 적용해 주느냐, 서기관이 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많은 전통 유대교의 실천이 생겨납니다. 예를 들면 지금도 Jewish들이 안식일에 실천하는 여러 것들이 있습니다. 하나만 예를 들면 안식일에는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버겐 카운티의 큰 종합병원에 가면 엘리베이터가 언제나 두 개입니다. 하나는 sabbatical 엘리베이터, 안식일 전용 엘리베이터로 안식일이 되면 무조건 몇 층마다 섭니다. 그러니까 Jewish들이 버튼을 안 눌러서 그래요. 그럼 핸드폰 앱 버튼을 눌러도 되냐? 그건 또 눌러도 됩니다. 뭐가 되고 안 되고를 정해주는 사람들이 바리새인입니다. 그리고 서기관이에요. 거기서 나온 것이 장로의 유전, 문자적 뜻은 elder, 나이 든 사람들의 tradition, 전통입니다. 그래서 지금의 유대교는 바리새인 전통에 있어요. 지금 유대교의 지도자를 랍비라고 부르죠. 성경시대에도 랍비는 바리새인계였습니다.
강조점은 바리새인이 계속하는 일이 뭐냐? 율법대로 사는 거예요. 서기관이 계속하는 일이 뭐냐? 성경을 필사하는 일입니다. 곧 성실한 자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때에 오면 그들의 실천이 자기 의가 됩니다. 실천에서 오는 의로움으로 교만해지고 자기보다 못한 실천의 사람들을 정죄하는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으로부터 정죄를 당하게 되죠. 그래서 바리새인, Pharisees라는 말은 hypocrite, 위선자라는 뜻으로 바뀌게 됩니다. 영어에서 he is a Pharisee, 그는 바리새인이야 그러면 위선자야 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적용하면 사람이 약하고 악합니다. 율법을 잘 지키려고 하는 노력이 귀하고 훌륭한데 일주일에 이틀을 금식하는 실천이 어렵, 어렵지만 귀한 실천인데 그런 실천을 하는 자들이 자기 의를 삼아요. 그래서 자기보다 못한 사람을 정죄합니다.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가 그걸 말하죠. 바꿔 말하면 성실이 교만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사람의 특징 중 하나는 좋은 것도 악하게 사용해요. 하나님의 역사는 나쁜 것도 좋게 만드십니다. 곧 우리는 바리새인의 실천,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그들의 실천은 우리가 그들보다 낫게 하면서 우리의 마음가짐은 늘 겸손해야 됩니다. 성실로 하면 성실히 신앙생활하되 그 성실과 같이 가야 되는 것이 겸손이에요. 잘못하면 내 성실이 교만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도 하나님 앞에 서보면, 말씀 앞에 제대로 서보면 교만할 수가 없죠. 다 부족하고 모자란 죄된 내 모습을 발견해집니다. 기도로 하면 기도 열심히 하는데 교만해진다. 그렇게 되면 안 됩니다. 기도할수록 더 겸손한 성도가 돼야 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본문의 성실의 뜻은 계속하다 이에요. 이 단어가 출애굽기에서는 steady, 계속하다로 나옵니다. 또 히브리어로는 에무나인데 믿음으로도 번역이 됩니다. 본문의 성실이 하박국에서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할 때 그 믿음과 같은 단어입니다. 곧 믿음으로 계속하는 것이 성실이에요. 기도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 믿고 의지하고 계속하는 겁니다. 당장 응답 안 돼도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본문의 저자도 그 실천을 하죠. 백칠십육 절이라는 계속되는 기도를 합니다. 전도 계속하는 겁니다. 중보기도 계속하는 거예요. 말씀 읽기 계속하는 겁니다. 찬양하는 삶 계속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성실하시기에 우리도 성실하게 신앙생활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본받아 성실히 신앙생활 하는 우리와 교회의 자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늘 말씀을 따라 성실히 살고자 하는 성도들 새벽에 나왔습니다. 우리의 실천에 은혜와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성실하심으로, 성실함으로 신앙생활 하겠습니다. 그런 실천에 복을 주시고 또 이 아침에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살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이 아침에 간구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